자, 오늘 계속해서 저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지지난주로는 출애굽기 말씀을 보았습니다. 출애굽기의 말씀은 현재 진행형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었다면 오늘은 느헤미야서에 나오는 불 기둥과 구름 기둥입니다. 그래서 현재 진행형이라기보다도 한참 있었던 과거의 이야기를 느헤미야가 다시금 가져와서 자기의 백성들에게, 다시 말해보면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딱 우리와 같은 자들에게 지금 느헤미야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이야기하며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 나누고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또한 느헤미야가 우리에게 전했던 그 말씀이 우리에게 오는 말씀이 되어 하나님의 그 역사함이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광야로 나가야 됩니다. 시작은요, 광야로 나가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 광야에 나왔는가 아니면 아직 애굽 땅에 있는가, 그 포지션부터 한번 정해봐야 돼요. 광야에 나오면 다시는 못 돌아갑니다. 내가 주님을 믿으면 다시는 못 돌아갑니다. 여러분은 지금 내가 예수를 믿고 있는 그 광야에 있습니까? 아니면 아직도 애굽 땅에 있습니까? 요것부터가 우리는 정확해야 돼요. 광야에 나가면요, 누가 사는 줄 아세요? 진짜 광야 생활에 적응한 사람들은 살아남고요, 광야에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광야 생활에 적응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살아남지 못합니다. 이 정말 유치원적 얘기잖아요. 다시 한번 설명하면 우리가 얘기해 봅시다. 내가 예수 믿기로 각오하고 예수 믿기로 내가 다짐해서 광야로 나왔다면 이제 나의 생활은요, 광야 생활이 되어야 돼요. 애굽의 생활이 아니고 광야 생활이 되어야 됩니다. 광야 생활과 애굽의 생활의 차이점이 뭡니까? 광야 생활은요, 100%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게 광야 생활입니다. 아멘. 그런데 애굽 생활은요, 100% 내 노력과 내 힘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 애굽 생활입니다. 광야 생활은요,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기쁘시게 할까라고 생각하는 게 광야 생활이고요. 애굽 생활은요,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세상을 지금 권세 잡은 자들에게 잘 보일까라고 고민해야 되는 생활이라는 거예요. 광야 생활은 영적인 생활이지만 애굽 생활은 육적인 생활입니다. 광야에서 먹을 것 걱정 왜 합니까, 여러분?
여쭤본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광야에 있다면 먹을 거 걱정할 필요가 있다 없다? 겨울아 있다 없다? 없어요, 없어. 근데 애굽에 있으면 걱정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왜냐하면 애굽에 있으면 열심히 가서 일해야지 오늘 하루 벌으면 오늘 먹을 수 있는 거 살 수 있거든요. 내 주인의 비위를 잘 건드려줘야지 혹 콩 한 조각 더 얻어먹을 수 있거든요. 근데 광야에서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요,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려주십니다. 우리에게도 만나가 넘쳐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요 메추라기를 보내시고 반석을 쳐가지고 물을 내어주십니다. 물 그거 얻으려고 애굽에서는 얼마나 얼마나 힘이 든 줄 아십니까? 먹을 거 그거 하나 얻어볼 거라고 애굽에서는 얼마나 얼마나 힘드는 줄 아십니까? 그런데 광야에서는요 물 얻을 걱정 안 했습니다. 먹을 거 걱정 안 했습니다. 아무 걱정 염려 없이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만을 바라보고 나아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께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직도 애굽에 있지 말고 우리 함께 광야로 나갑시다. 아멘. 광야로 나가면 걱정 없어요. 물론 힘들겠지요. 뭐가 힘들까요? 주일날 집에 누워서 TV 보고 재밌게 놀고 쉴 수 있는데 교회 이렇게 와가지고 앉아 있어야 되니까 어쩌면 내 엉덩이는 조금 힘들 수 있겠지요. 여러분, 엉덩이 조금 힘들고 평생이 편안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나가기만 하면요 걱정하지 마세요. 나가면 불기둥 있고 나가면 구름기둥이 있습니다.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건물에 있는 그 기둥이 아니에요. 구름기둥은요, 구름기둥이 크게 있고 온 하늘이 다 구름으로 뒤덮여 있는 겁니다. 백성들이 100만 명이 넘는 백성들이 그 광야의 길로 갈 때 태양 때문에, 그 햇빛 때문에 상하는 이가 한 명도 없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대충 생겨먹은 그런 구름 기둥이 아닙니다. 여러분, 100만 명입니다. 광주시를 전체 덮는 구름 기둥이다라고 상상 한번 해보십시오. 불기둥입니다. 광야는 해만 떨어지면 영하로 떨어집니다. 우리나라의 겨울과는 다릅니다.
우리나라 겨울과는 달라요. 그 건조한 땅에 그 냉기가 품어진다면 이거는 살아갈 수가 없는 곳이에요. 그런데 광주 땅덩어리를 다 덮을 만한 그 불기둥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 곳곳마다 전쟁을 하지 않았습니까? 한두 번의 전쟁이 있었지만 큰 전쟁 없이 그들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로 구름 기둥과 불 기둥 때문이에요. 사람들이 보잖아요. 여러분, 우리 조금만 생각을 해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나왔습니다. 비밀스럽게 다녔을 것 같아요? 아무도 모르게? 광야에는 이스라엘 백성들만 삽니까? 온갖 사람들이 다 왕래하는 곳이고 낙타를 타고 물건 팔러 가는 곳이고 온갖 천지의 사람들이 다 불러 있습니다. 또 그곳에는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만 있습니까? 아닙니다. 이방인들도 다 섞여 있어요. 모세의 장인이 유대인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입니까? 아닙니다. 그러니까 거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축이 되었고 온 천지 이방인 사람들이 섞여 있는 겁니다. 조금만 더 머리를 조금만 더 열어보세요. 그러니까 이따가 이탈하는 사람도 있었을 거고 또 더 유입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야 저기 가면 구름기둥 불기둥 이렇게 있다 하더라 해서 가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온갖 사람들이 다 있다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덤비지 못하느냐? 눈으로 보잖아요. 구름기둥을 보고 구름기둥을 보니까 감히 덤빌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마귀가 우리에게 덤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마귀도 눈을 들어보니 우리 앞에 구름기둥과 불기둥, 즉 하나님의 그 능력이 우리와 함께 있으니 그 어느 누가 우리와 대적하여 싸우려고 하겠냐는 겁니다. 그런데 그 구름기둥과 불기둥 옆을 벗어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천천히 보시면요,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신다고 하고요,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셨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얘기할 때요, 인생은 낮이 있고 밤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인생의 낮은 언제입니까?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낮은 언제였습니까? 인생의 낮. 아라는 언제니? 진호가 언제예요, 인생의 낮이? 빨리 대답해, 시간 갔나? 고백할 수 있는 시간을 주잖아, 내가. 인생의 낮이 언제예요? 이래, 니 또 한 3년 전에 해보러. <laughs> <coughs> 사람은 인생에 낮이 있었어요. 그리고 낮이 있으면 곧 무엇도 오지요? 밤도 옵니다. 낮이 있었으면 밤도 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요, 낮에도 있고요, 밤에도 있다고 얘기합니다. 언제도 있고요, 낮에도 있고 밤에도 있고요. 내가 잘 될 때도요, 내 앞에는 구름 기둥이 딱 있어가지고 우리를 인도해 주셨음을 믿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들어라. 이거 지금, 야, 그거 아니잖아. 12절이잖아. 아니, 이 친구는 자기가 설교를 자기가 만들어 가려고 그래요. 성경구절 딱 다음 거 딱 틀어놓고 넘어가라 이 뜻이잖아. 난 지금 12절을 하고 싶은데 13절 딱 튀어나요. 그러니까 그만하고 넘어가라. 아, 그렇게 안 해. 자, 낮에는, 자, 내 인생이 잘 될 때는요, 여러분, 구름 기둥이 나를 인도한답니다. 그러니까 잘 될 때는요, 우리 말씀을 따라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꼭 잘 되면 인도 안 따라가고 잘 되면 옆으로 새더라고요. 내 인생에 낯이 있으면요, 구름 기둥이 뭐 한다고요? 인도한다고요. 그러니까 그 인도함을 따라가면 나는 밤이 오더라도 문제가 있다 없다? 없어요. 그런데 꼭 인생에 낯이 오면 인도한 대로 안 따라가고 옆으로 새니까 곧 뭐가 오는데, 곧 밤이 오는데, 그때 이제 다 얼어 죽어버리는 게 우리의 인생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인생이 밤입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보세요. 밤에는요, 불기둥으로, 저는 이 표현에 머리통을 쳐버렸어요. 보세요. 구름 기둥으로는, 그러니까 낮에는 구름 기둥이 우리를 인도한대요. 그러니까 우리를 데리고 간다는 얘기 아닙니까? 근데 밤에는요, 그들이 행할 길, 소름이 쫙 끼치셔야 돼요. 왜 밤이 왔냐면은요, 행할 것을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밤이 왔다는 거예요. 우리 수연이만 놀란다. 그럼 막, 그렇다 해죠. 그래. 여러분, 정말 이 전부 다, 이렇게 돼야 돼요. 계속 낮이면 좋은데 왜 낮에서 밤이 돼버리냐면 인도함을 따라가야 됐는데 그 행할 일을 하지 않아서 밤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근데 밤이 되었는데 하나님은 우리 맨 끝절 말씀처럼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불기둥으로 다 행할 길을요, 뭐 했다? 그들에게 비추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재밌고 신기한 게 뭔지 아십니까? 비추고 있다라는 거예요. 비추고 있으니 네가 뭐 하라는 겁니까? 그걸로 들어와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자제품을 한 개 사도요, 설명서를 5번, 6번 봅니다. 물론 안 보는 사람도 있어요.
안 보는 사람들은요, 전원만 끄고 켭니다. 그 비싼 전자제품 사놓고 저 놀랄 노자더라고요. 집에 그 여러분 갖고 있는 세탁기 있잖아요. 기능 엄청 많습니다. 근데 우리는 주로 전원 누르고 세제 넣고 시작 버튼 눌러버려. 그 외에는 어떤 것도 알 줄 몰라요. 근데 설명서를 꼼꼼히 읽어보시면 이야, 우리 집 세탁기에 이런 기능이 있었냐 싶어요. 전자제품을 사도 그렇게 열심히 보고 또 연구해보고 만져보고 그럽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어쩌고 있습니까? 내 인생을 비춰주는 이 설명서를, 말씀을 지금 얼마나 보고 계세요? 전자제품 한 개 시켜놓은 우리 특히 조집사님 같은 경우에 제가 가만히 보니까는 이 친구가 남자들은 좀 그런 게 있잖아요. 전자제품 사는 거 좋아하는 거. 다 컴퓨터를 한 대 시켜놓고 나는 뭐 님 기다리는 줄 알았네. 네, 뭐 그리 목이 빠져라 기다리고 있네. 여러분, 주일 오기를 목이 빠져라 기다렸습니까? 전자제품 한 개 시켜놓고 택배 언제 오는지, 여러분 엊그저께 그 네이버 실검이 택배 조회였습니다. 얼마나 사람들이 택배를 기다리고 있으면, 얼마나 조회를 하면 1위에 택배 조회, 1위에 언젠간 참빛희망교회가 올라갈 겁니다. 열심히 하십시오. 열심히 검색하면 올라갑니다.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우리가 강연으로 나왔잖아요. 다 강연 나오셨지요? 나오셨지요? 그러면 우리가 이 설명서를 보면서 열심히 열심히 주께서 비춰주시는 그 걸음걸음들로 가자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인생에는 낮이 있고 인생에는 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기가 막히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제가 지금 다음 구절을 넘어가지를 못하겠어요. 이 구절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떤 사람은요, 이 친구가 돈이 많을 때만 노는 친구 있잖아요. 사람들은 그래요. 내 처지에 따라서 내 환경에 따라서 막 움직이고 저주고 저주고 하는데요. 하나님은 낮에는, 내 인생의 낮에는요, 뭐로? 구름 기둥으로 나를 어쩌시고 인도하시고. 이거 외워가십시오. 그냥 내가 내 인생의 낮에는 하나님이 구름 기둥으로 나를 인도해 가시고, 나의 인생의 밤이 오면 하나님은 불 기둥으로 나의 행할 길을 환히 비춰주시니 우리는 뭐만 하면 된다? 그냥 그 비춰주시는 그 길 위에 다시 올라서서 비춰주시는 그 걸음걸음을 그냥 짝짝짝짝 걸어가다 보면 또 뭐가 온다? 낮이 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신앙생활은요, 어려운 게 아니라 했잖아요. 신앙생활은 딱 서서 구름 기둥을 바라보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내가 뭐 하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구름기둥 불기둥을 딱 쳐다보면서 그가 인도하는 대로 비춰주는 대로 걸어가면 될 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을 조금만 내볼게요. 13절, 14절, 15절 말씀을 보시면요, 하나님이요 우리에게 주시고 그들에게 알리시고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15절 말씀에 말씀하셨사오나, 다시 이야기해 볼까요? 광야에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영육간의 부족함 없이 모든 것을 다 허락하셨는데 유일하게 이 하나님의 창조물 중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는 것들이 우리 인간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땅을 좀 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우리 보고 뭐 하라 하듭니까? 따라오라밖에 더 합니까? 구름기둥 움직이면 우리 뭐 합시다? 뭐 하길래요? 오, 간다. 아이고 멋있다요. <laughs> 그러실래요? 와, 막 멋있는 사진 찍고 막 그러지 말고 구름기둥이 움직인다. 그러면 우리는 그 구름기둥 따라가는 겁니다. 하나님 요거밖에 말씀 안 하셨어요. 그 불기둥이 움직인다. 그러면 어쩌면 돼요? 따라가면 됩니다. 나는 좀 더 가고 싶은데 불기둥이 서네? 그럼 어쩌면 됩니까? 서면 됩니다. 니 혼자 잘났다고 걸어가다가는 이제 얼어 죽어요. 그러면 그렇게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을요 알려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고 또 우리가 해야 될 것을 명령하시고 그러면 우리는 그 명령대로 지켜 나아간다면 이 일평생의 삶이 눈물로 얼룩질 일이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복이 생육하고 다스리고 정복하고 충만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무엇 때문에 그러지 못한 삶을 살아가느냐? 바로 말씀하셨는데 16절 말씀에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유대인과 유대인 아닌 자들이 아니면 믿는 나와 좀 덜 믿는 네가, 다시 말하면 모두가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한번 정리해 봅시다. 광야로 나오라 했어요, 우리에게. 그래서 우리 다 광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보여주면서 따라오라 했어요. 그런데 좀 따라가다가 뭐 내 인생이 좀 나아지니까 구름기둥을 벗어나 버렸습니다. 또 좀 따라가다가 좀 힘드니까 그래, 생각지도 못한 일이 나에게 오니까 그 불기둥의 은혜를 알지 못하고 그 불기둥 옆으로 떠나가 버렸어요.
어려워도 힘들어도 내가 지금 살아갈 수 있는 그 이유는요, 불기둥 때문이라고 좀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불기둥이 없었으면 저와 여러분은 이미 얼어 죽었을 거예요. 그런데 불기둥이 그 가운데 버텨주고 있고 내가 그 불기둥을 따라가고 있으니까 내 인생 어려움이 오더라도 지금 이만큼이라도 우리가 헤쳐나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허락하셨는데 요놈의 인간들이, 이놈의 내가 교만해서 목을 곧곧하게 세워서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만이 뭔지 아십니까? 최고의 교만은 뭐냐면요, 하나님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랍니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내 생각과 다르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내 생각 안에 가두지 말자 했잖아요. 하나님은 내 생각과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저는 지금 이 자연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느껴봅니다. 얼마 전에 우리 인공강우 만들 거라고 비행기에다가 싣고 하늘로 올랐습니다. 미세먼지 한번 없애볼 거라고. 비가 오던가요? 안 옵니다. 비가 만약에 온들 얼마나 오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요, 구름 기둥을 만들었고 불 기둥을 만들었어요. 내 머리로 이해가 안 갑니다. 이거 내 머리로 이해가 안 가니까 하나님 없다라고 하는 자들이 바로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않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는요, 용서하기 참 어렵습니다. 이해도 못하겠고 저 사람이 나에게 잘못했을 때 용서가 안 돼요. 내가 하나님이었으면요, 이미 다 끝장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이었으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하면서 여러분이 하나님이에요. 내가 하나님이에요. <laughs> 여러분 다 백성이에요. 살려두실 분. 그런데 17절 말씀에 하나님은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래요. 이건 참 신기한 게 또 요거는 또 믿더라고요. 천지를 창조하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만들어내시고 우리의 모든 생사복을 주장하시며 모든 것을 운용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은 의심이 가는데, 용서하시고 은혜로우시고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셔서 결코 뭐하지 않는, 나를 버리지 않는 하나님은 또 기가 막히게 믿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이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낮이나 밤이나 내 옆에 계십니다. 아멘. 내가 생각하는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내 옆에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매일같이 넘어졌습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은혜롭지 않으시고, 아니 정말 나와 같았다면 우리는 이미 우리가 어떤 것을 생각하던 그보다 더 큰 형벌을 받았을 거예요. 하나님은 나와 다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은 내가 감히 상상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무엇 때문에 두려워합니까? 하나님이 내 옆에 계신데. 뭐가 염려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데요. 내 머릿속으로 아무리 계산해봐도요, 아무리 계산기를 두드려도 답이 안 나와요. 그런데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이더라고요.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께서 내가 갖고 있는 질병 못 고칠 게 뭐가 있습니까? 아무리 계산기를 두들겨 봐도 뭘 먹을지 입을지 머리가 하얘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뭐가 걱정입니까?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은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라. 심장이 벌렁벌렁하지 않습니까? 내가 믿는 하나님은요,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니에요. 천지를 창조하셔가지고 온 것을 운용하시고 만들어내시고 그런 하나님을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내가 믿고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믿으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 하신 줄 아세요? 내 아들이랍니다. 여러분, 구름 기둥이 내 앞에 있습니다. 불 기둥 내 앞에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건요, 안 떠나면 됩니다. 잘 나가고 있어도 교만하지 말고 우리는 그 구름 기둥 인도 따라 함께 손잡고 또벅또벅 걸어가면 됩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서 지금 너무 힘든 세월을 보내시고 계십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불기둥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손잡고 그 불기둥 아래에서 뚜벅뚜벅 걸어가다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낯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걱정하지 맙시다. 나는 지금까지 교만했고 내가 하나님 말씀도 잘 안 들었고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고 거역했고 사람의 우두머리를 만들어서 하나님보다는 세상을 주인 만들려고 내가 했는데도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요거만 말씀드리고 마칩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시니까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한마디만 더요. 하나님은 나와는 다릅니다. 아멘.